삶의 낙.
터미네이터 영상? 아, 그거. 아, 나 그거 봤어. 아니, 그게 뭐라고 조회수가 200만이던데? 실화야?
목소리? 아, 지금 약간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? 목소리가 이상해요? Hi. 네, 여러분. 오랜만이죠? 밥 먹었어요? 저 밥 아직 안 먹어가지고 나중에 맛있는 카레 먹으려고. 카레. 맛있는 카레 먹으려고. 카레. 수염을 잘랐는데 수염 자국이 많이 나네. 저 원래 거꾸로 면도를 안 하거든요. 목소리? 터미네이터? 어? 잠시만. 아, 지금. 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구나. 됐어요? <laughs> 잠시만, 빨개졌으니까 잠시만, 잠시만. 아, 메이크업 안 해가지고, 아. 기다려봐봐요, 여러분. 잠시만. 화면을 잠시만 돌립시다. 네. 됐어요? 목소리? 괜찮아요? 괜찮니, 이제 얼굴이? 아, 여기 눈썹 묻었다. 아, 좋아요, 좋아. 아, <laughs> 당황스럽네. 그래요.
아니, 이게 왜?